아까 그 폭포 쪽에 뭐 검 있다는 거 뭐죠? 무슨 검? 너무 강력해서 현우 터지는 검인가 있다 하지 않았음? 이와쿠라 검? 그거 어떻게 알았어 님들 또? 님들 신기한 거 많이 알아낸다. 대체 그런 정보는 어디서 들어가지고 그렇게 다들 알고 계시는 거야? 있다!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검 찾았습니다. 이건가 보다. <laughs> 이거네. 아, 물에 젖어서 녹슬었어 이거. 아, 구려. 하쿠엔 미치미츠 아메노마 명검이래. 뭐야, 이거 가지고 뭐 해야 되는 거 있어요? 아, 검무덤 있는 데다 다시 꽂으면 돼요? 나루카미 섬의 검무덤? 한번 가보자. 뭐야? 이런 기믹이 있단 말이야? 검무덤이 어디 있었죠? 백여울 들판 우물 뒤. 아, 콘다마을 쪽 우물 여기. 님들 설명 잘한다. 설명에 능통하군. 유능하군. 저긴가? 저기 그 돌 있는데 저기였나? 이거 맞죠? 어? 이거! 아, 이 검무덤. 하쿠엔 미치미츠 아메노모 한 개를 검무덤 꽂기에 사용하시겠습니까? 예. 실화냐? <laughs> 이거 진짜야? 님들 어떻게 알았어 이거를 대체? 야, 대단하다. 님들은 진짜 모르는 게 없구나. 이것도 히든 퀘스트네요. 뭐 특별한 보상은 없어요. 특별한 보상은 없는데, 야, 이거는 진짜 안 알려주면 모르는 수준이야. 솔직히 말해서 이거 공략 안 보면은 이런 퀘스트가 있는지도 모를 거야 사람들. 저 폭포를 누가 돌아다니겠어. 그걸 찾았다고 한들 검무덤에 꽂을 생각 잘 안 할 거야. 채널 최슬.